뇌졸중 환자분 중에 혹시 식사를 할 때 왼쪽에 있는 것은 하나도 안 먹고 오른쪽에 있는 반찬만 먹는다거나 옷을 입어보라고 하면 이렇게 오른쪽 팔만 걸치고 다 입었다고 하는 환자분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런 것을 한쪽을 잘 인지하지 못한다고 해서 편측무시라고 합니다. 이러다 보니 이런 분들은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영위하기도 어렵고 무엇보다 안전의 위험도 계속 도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편측무시를 치료할 수 있는 재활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아셔야 할 것은 이 편측무시는 대부분 왼쪽 편마비 환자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점, 그리고 시각, 그러니까 눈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어느 한쪽을 인지하고 지각하는 능력이 결여되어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 이 사진은 편측무시가 있는 분들의 평가 사진인데요. 환자에게 시계, 집, 그리고 꽃을 그려보려고 하면 이것처럼 그림의 왼쪽 부분을 인지하지 못해서 그리지 못하고 다 완성이 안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환자가 편측무시가 있다는 것을 의사나 치료사를 통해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일상생활을 하다가 아는 경우도 있는데, 심하지 않은 분들은 정확한 평가를 통해 알 수 있고요. 심하신 분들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그 특징 첫 번째는 왼쪽은 안 보고 오른쪽만 이렇게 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항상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좀 괜찮은 분들은 옆에서 누가 부르면 이렇게 보기는 하는데 아예 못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왼손 어디 있어 하면 우리는 한 번에 찾잖아요. 이걸 한 번에 잘 못 찾습니다. 그러니까 마치 건망증처럼 뭘 잃어버렸다가 찾는 것처럼 아, 여기 있지, 이런 반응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재활이 얼마나 어려울까요? 편측무시 반드시 치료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재활운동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치료법 첫 번째, 목폄 근육, 경부 신전근이라고 하는 곳에 진동 자극을 주는 건데요. 진동 칫솔 같은 바이브레이터를 통해 목 뒤 근육, 경판 상근과 두간극근에 진동 자극을 주면 됩니다. 해부학적 구조는 이러한 위치인데요. 편하게 설명드리면 머리와 목이 이어지는 부분 있죠? 여기서부터 목을 쭉 타고 내려오는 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에 진동 자극을 한 10분 정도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충분히 자극을 준 다음에는 한쪽만 보느라 많이 경직되어 있고 한쪽으로 짧아진 목 근육을 이완하기 위해 도리도리, 이 도리도리 운동을 하는 게 참 좋은데요. 스스로 하게끔 하면 아마 잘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함께 고개를 돌리며 도와주시는데 너무 강하게 하면 환자분이 아파하시고 근육이 더 긴장될 수 있으니까 스무스하고 젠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안구 운동입니다. 안구 운동 첫 번째 준비물은 두 개의 사물을 준비하는데 펜이나 카드 같은 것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펜과 카드가 아니어도 좋으니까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사물 두 개를 준비합니다.
자, 방법은 환자의 얼굴을 고정한 후 눈에서 30cm 떨어진 거리에서 보호자의 양손에 있는 각각의 사물을 환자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번갈아 가며 봅니다. 이때 머리는 움직이지 않고 눈만 오른쪽 왼쪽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겁니다. 환자가 잘 따라오면 양 사물의 거리를 따라올 수 있는 범위까지 점점 벌립니다. 안구 운동 두 번째, 환자의 얼굴을 고정한 후 눈에서 30cm 떨어진 거리에서 보호자가 사물 하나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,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고 환자는 움직이는 사물을 주시하며 따라갑니다. 이때도 동일하게 머리는 움직이지 않고 눈으로만 따라갑니다. 안구 운동 세 번째, 보호자가 사물을 환자의 눈으로부터 정면 방향으로 한 30cm 떨어진 거리에 고정하고 환자는 머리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회전하며 시선은 사물을 따라가게 합니다. 안구 운동 네 번째, 보호자가 사물을 환자 눈에서 30cm 떨어진 거리에 유지하고 환자가 머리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회전하면 보호자는 카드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시킵니다. 지금까지 했던 것 중 가장 어려운 레벨인데요. 이거는 진행을 하는 보호자가 직접 스스로 해봐야 어느 정도 거리로 해야 하는지 감도 잘 옵니다. 그래서 보호자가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는 테이블에서 할 수 있는 안구 운동을 알려드릴 텐데요. 준비물은 사물 카드를 하나 삽니다. 그래서 보호자가 환자에게 한 장의 사물 카드를 보여준 후 10장의 다른 카드와 섞어서 펼쳐놓고 이후 환자는 보호자가 보여주었던 사물 카드를 찾는 겁니다. 그런데 보호자분은 환자분이 왼쪽을 잘 못 보시는 분이라면 왼쪽에 숨겨 놓아야 합니다. 잘 보는 오른쪽에 놓으면 노력 없이 금방 찾아버리니까 찾아야 할 카드를 왼쪽에 놓고 환자가 능동적으로 찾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, 잘 따라해 보셨나요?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환자분의 편측 무시 쪽으로 모든 감각을 주는 것도 잊지 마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얘기도 왼쪽에서 하고 그러면 시각적, 청각적 자극이 되겠죠. 그래서 만약 입원해 있는 분들이라면 침대 옆에 보호자가 있는 그 공간 있잖아요. 거기가 편측 무시가 있는 공간이 되게 해서 자꾸 감각적인 자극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왼쪽 손, 팔, 다리 이런 데 많이 만져주셔서 자꾸 인지하게 하는 것, 느끼게 하는 것 정말 좋으니까 항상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